안녕하세요, 사성시티입니다. 오늘은 배꼽 비행기의 변형 비행기, 스카이 비행기의 기본형을 접어보겠습니다. 참고로 스카이 비행기의 창작자는 저입니다. 어 사용지를 준비해주세요. 반으로 접어주세요. 접었던 걸 펴주세요. 두 꼭지점이 하나로 만나도록 세모 접기 해주세요. 종이를 뒤집어주세요. 이 끝이 이곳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꾹꾹 눌러주세요. 이 두 꼭지점을 한 곳에 모으도록 세모 접기 해주세요. 스카이 비행기 기본형 완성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스카이 일 호 비행기를 접어보겠습니다.